안녕하세요. 천지인 옥황상제신당 천존궁 호담사 백상제입니다. 오늘 영상의 콘텐츠는 무당 우짜꼬입니다. 경상도 말로 우짜꼬인데 대부분의 분들이 우짜꼬 정도는 알아들으실 거라 보고, 자, 이 무당 우짜꼬, 자, 이거는 어, 무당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일 탄에서부터 삼 탄까지 나눠서 무당 어떻게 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 일 탄은 신은 점지된다. 자, 그 이 탄, 자연천문 말문 터진 제자 상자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탄은 자, 신내림굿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일 탄, 이 탄, 삼 탄 시리즈로 영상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무속인이 되실 분이나 신선생이 없어서 헤매이는 애동제자 상자님들은 이 방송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하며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일 탄은 신은 점지된다. 자, 각 사람마다 모태 신앙이 있겠지만, 자, 우리 무속은 단군 삼성 이래 많은 외세의 역풍으로 인해서 민족의 족보도 모르고 어, 경전도 사멸되고 종교화되지 못하고 이상한 방향으로 와전되어 흘러가고 있지만, 그래도 천상의 신과 자연신을 숭배하며 빌어내며 살아온 우리 민족, 민족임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분명합니다. 그럼 의문을 한번 가져봅시다. 신은 왜 왔나? 왜 하필 나에게 왔을까요? 명이 짧고 음, 사주팔자가 더럽고 고통의 연속의 나날이니 간의 영신에서 자손을 살리려고 신이 오신 걸까요? 최소한의 신의 선택을 받는다면 많은 중생들을 구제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방금 열거한 이유는 중요하지만, 중요하지만 너무도 가볍고 음, 최대한 천상의 원고를 풀고 그 원죄를 풀기 위해 윤회하면서 고통받으며 속죄하는 과정에 또다시 죄를 짓게 되는 전생들의 원죄도 풀어내고 현생에 당면한 한 집안의 조상들의 원고도 책임지고 빌어내면서 한 가정 내지 또 나라는 명제 숙제들을 풀어내라고 신의 제자로 점지되어 음, 마치 고향의 수도승처럼 빌고 닦아가며 업장 소멸을 위해 덕을 쌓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점지가 되어 이 막대한 사명을 풀어나가야 하는데 인간이 어리석어 본분을 등한시하니 신의 줄맥이 밀려 내려가고 또 밀려서 신과 조상의 고통을 참지 못하고 제사 상자가 되어 더욱더 험한 꼴도 겪어가면서 신은 없다라고 치부하고 원망하는 이들도 저는 많이 봐왔습니다. 자, 모든 이들의 삶에는 운명과 세상에 태어난 사명이라는 것은 분명히 있다라고 알고 있지만, 자, 미처 깨닫지 못하고 그저 그렇게 살다 가기에는 너무도 아까운 인간의 생이기에, 자, 내면 깊이 때로는 한 집안의 내력을 살펴보고 또 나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모든 흐름의 조화들을 잘 살펴보면서 오늘도 신을 받을까 말까 하며 고민하는 많은 이들과 애동제자 상자님들에게도 오늘의 이 영상이 경종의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이 개인의 삶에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오시는 것은 아니니, 자, 천상에서 사명을 주고 점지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어 제사 상자의 길을 잘 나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